아니 근데 얘는 유난히 작네요.
아, 예, 예. 얘는 뭐냐? 우리가 이벤트 하잖아요.
어? 드디어 합니까?
이벤트, 드디어 이벤트 합니다. 예.
야.
특히 그 중에서 댓글로 요 맛에 대한 상상력을 풍부하게 써주신 분에 대해서 좋아요를 가장 많이 받으신 5분에 한해서 요 25개 포가 들어있는 아이비 꿀, 요거를 저희가 택배로 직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술이 아니네요? 감사합니다. 야.
야.
아침, 점심, 저녁 온종일 술만 생각하는 국내 최고 주류 전문가 명욱 교수님과
네, 아침, 점심, 저녁 온종일 술만 생각하는 여성 방송인 최초의 전통주 소믈리에 김민아님과 함께하는
술자리 인문학 시작합니다.
우후후후후후후.
이야, 보기만 해도 뭔가 달달함이 느껴져요.
요, 야, 이거는 정말 연말연시 그리고 명절에 즐기기 정말 좋은 술입니다.
네. 아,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아, 누구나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예.
아, 어떤 술이죠?
야, 바로 꿀 와인입니다.
미드 와인.
미드.
아, 미드 와인이라고 해야 하나?
아, 그죠.
미드 와인 맞죠?
그죠. 미드죠. 미드죠. 미드. 꿀술이죠. 꿀술.
네, 우리가 아는 그 미국 드라마 아니고요.
그렇죠. 맞아요. 예. 참고로 스펠링은 MEED가 아니고
네, MEAD.
MEAD입니다. AD입니다.
뭐의 약자죠?
예. 뭐 약자라기보다는 이것 자체가 그냥 하나의 꿀술을 뜻하는 건데, 이게 재밌는 게 이 미드란 말이 어디서 왔느냐?
오?
꿀밀자에서 왔다고 보고 있어요. 예, 이게 중국의 꿀밀자가 유럽을 와서 미드가 됐다라고 이렇게 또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야, 약간 일리 있는 느낌이네요.
네, 네, 네.
야, 미드와인이라고 한다면 이제 어떤 식으로 꿀을 활용하느냐가 가장 큰 화두일 텐데 직접 농사?
맞아요. 맞아요. 예.
양봉도 지으시나요?
맞아요. 우리 양평에 직접 이 양봉을 하시면서 그 자기가 재배해서 수확한 꿀로 만드는 곳이에요. 예.
와,
아이비 허니 와인 또는 아이비 허니 이렇게 불리는 회사입니다.
어마어마하게 노력이 많이 들어간 술이네요, 그러면.
맞아요. 그래서 여기가 경기도 농업기술원의 그 이대영 박사님이 그 기술을 전수하셨고, 그 기술을 가지고 기가 막히게 또 허니 와인이라는 요 제품을 또 새롭게 만들어냈고, 제가 알기로는 허니 와인과 같은 요 개념으로 만든 거는 국내 최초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근데 이거 상도 엄청 많이 받았다면서요?
이건 나가면 무조건 상 받아요. 예.
깡패구나, 깡패.
그 깡패. 예. 특히 이제 우리술 품평회 같은 데서는 이게 꿀로 만든 술이 과실주는 아니잖아요.
네. 그쵸?
와인은 아닌 거예요, 엄밀히 말하면은. 그래서 기타 주류를 가게 됩니다. 근데 기타 주류에 적수가 없어.
아. 이 정도의 임팩트를 내는 술이 없군요.
<laughs> 적수가 없어, 적수가. 그래서 또 1등이야?
또 1등이야. 늘 그냥 거의.
그러니까 지금 뭐 리스트만 봐도 거의 한 15번?
맞아요. 몇 년 몇 년 땄었죠?
뭐 우리술 품평의 대상은 2012, 2013, 2015, 2018 이 이후로는 이제 욕을 많이 드셔서 안 나오시나 봐요.
음. <laughs> 그쵸.
<laughs> 뭐 최우수상도 세 번이나 받았고 소비자 인기 대상에 뭐 몽드 셀렉션 은상, 금상 난리 났어요.
제가 보기에는 이제 이 술 딱 나오면은 아니, 또 나왔어 이거? <laughs> 그래가지고 일부러 점수를 낮출 수도 있어요 최근에는.
아, 다양성을 위해서.
네, 어제 제가 봤을 때는 우리나라 요 꿀술 가운데 가장 인지도가 높고 가장 상을 많이 받았다. 네, 특히 우리술 품평회 같은 이런 곳에서.
그렇죠. 또 스타트를 끄는 곳이니까 그 의미가 어마어마하겠네요.
맞습니다. 네.
아, 궁금한 게 근데 또 이 미드 허니와인, 허니라는 말 자체에 뭐 역사적인 맥락이 있다면서요?
음. 그쵸. 이게 그 꿀 하면 허니인데 또 우리 허니 허니 하면은 뒤에 또
Honey, honey, honey. <laughs> 나이 나옵니다.
예, 유명한 이제 허니문이 나오지 않습니까?
아, 신혼여행 때부터 이렇게 쭉 가는 그 기간을 말하는 거죠?
예. 그쵸. 그쵸. 예, 이게 꿀맛 같다 그래서 우리가 허니문이라는 그런 식으로 쓰나 보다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이 당시에 꿀술을 제일 즐겼던 민족이나 국가들이 바이킹족이나 또는 게르만족인데 당시에 꿀술, 요 미드, 허니 와인만 가지고 한 달 동안을 신혼부부가 요것만 먹고 살았다고 합니다.
아니에요? 네. 뭐가 그렇게 좋아가지고 맨날 취해 있으려고.
그죠. 말날 취해 있어서 빨리 이제 아이를 가져라. 아, 그래서 꿀술만 먹고 빨리 아이를 가져라.
아,
그 기간이 한 달이란 기간이었고, 그래서 거기서 출발한 것이 허니문이다.
네.
이렇게 보고 있죠.
와, 아니 근데 왜 이 꿀술이 미드가 그쪽 북쪽 바이킹 쪽에서 발달하게 된 거예요?
음. 이게 게르만족이나 이 그 게르만 바이킹 쪽에서 발달한 이유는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그쪽은 척박해서 농산물이 잘 안 나와요.
네. 아, 재료가 부족하구나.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늘 북유럽 신화 보면은 늘 등장하는 것이 요 꿀술 미드입니다. 예, 그리고 과일이 없더라도 그 어차피 꿀은 천연 상태의 당이잖아요.
아, 네.
껍질이 없잖아요.
네.
껍질이 없으니까 예를 들어서 곰이 그거를 막 해쳐요, 풀어 헤쳐요. 그러니까 거기에 빗물이 떨어져요.
네.
그러면은 당도가 약해지면서 당도가 약해지면 어떻게 되느냐? 발효가 되기 쉬워요, 술로. 그 거기서 천연술이 나오게 되고 그 천연술을 가지고 인간이 마셔봤는데 너무 기가 막히더라. 그래서 서양에서 보는 최초의 술은 요 꿀술입니다.
아니 근데 진짜 역사적으로 보면 뭐 미국은 뭐 보리나 이런 거 없어가지고 옥수수로 술을 만들고 여기는 또 다른 농작물 없어서 꿀로 술을 만들고 어떻게든 그냥 술을 먹겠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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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든 간에 술을 만들어야 돼요. 어떻게든 간에.
아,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예. 아, 맞아요. 예. 근데 요 역사랑 좀 맥락이 이어지는 것 중에 하나가 실은 결혼 관습도 실은 요 꿀술하고도 연관이 또 있습니다.
결혼 관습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그 우리가 결혼할 때 보통 이렇게 면사포를 이렇게 살짝 들어 올리잖아요.
네.
그 면사포라는 유래 자체가 이 게르만족들이나 바이킹족들이 어딘가에서 결혼할 여성을 데려온다는 것은 실은 옛날에 보쌈 같은 문화가 있었던 거예요. 원래 잡아오는.
그때는 좀 미개한 시절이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때 그런 문화가 있어가지고 여성을 잡아오는 거예요. 근데 뭘로 잡아오느냐? 그물로 잡아왔다는 거예요.
어머나 세상에.
그물로 잡아와서 얼굴 좀 확인해 보자 라고 해서 딱 연 것이 면사포의 유래다 라고 하는 뭐 그런 또 설이 있습니다.
드는 게 와, 되게 역사가 깊은 술이라 그런지 스토리가 많네요.
맞아요. 또 재밌는 게 이런 것도 있어요. 이 미드란 단어에서 파생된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미드?
미드. <laughs> 이게 뭐냐면은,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집에 인삼이 있어요. 좋은 인삼이 있는데 이 좋은 인삼을 우리 냉장고가 없다면 첫 번째 술에 담겠죠.
네. 그쵸?
술이 없다면 어디 담을까요?
꿀에.
꿀에 담아요. 그래서 미드가 어떤 단어로 파생이 되느냐? medicine이라는 단어로 파생이 됩니다.
<gasps>
네, 약이란 뜻이에요.
소름.
<laughs> 재밌죠? 네, 소름이에요.
와.
그래서 실은 굉장히 약이라는 의미를 담은 것도 요 mead 또는 medicine 요 맥락을 또 가지고 있는 것이 요 허니 와인의 또 다른 배경이기도 합니다.
야, 아니 근데 얘는 유난히 작네요?
아, 예, 예. 얘는 뭐냐? 우리가 이벤트 하잖아요.
어? 드디어 합니까?
이벤트, 드디어 이벤트 합니다. 예.
야.
저희가 요 허니 와인이 맛이 어떻게 타라는 것을 상상력을 더해서 좋아요, 댓글, 알림, 구독 해주신 분, 특히 그 중에서 댓글로 요 맛에 대한 상상력을 풍부하게 써주신 분에 대해서 좋아요를 가장 많이 받으신 5분에 한해서 요 25개 포가 들어있는 아이비 꿀, 요거를 저희가 택배로 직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술이 아니네요? 감사합니다. 야.
야, 맞아요, 맞아요.
아, 아카시아 스틱이구나. <gasps> 요즘에 이런 식으로 잘 나오더라고요.
예. 맞아요. 예. 우리 하나씩 하나씩 먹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laughs> 술은 안 먹고 몸에 좋은 꿀 먼저.
예.
어릴 때 어머니가 꿀물 참 많이 타주셨는데.
아, 이거 근데 그냥 먹어도 맛있네요. 이거 살짝 얼음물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약간 살짝 흔들어 먹어도, 아, 그렇게 한번 드셔보시겠습니까?
맞아, 맞아. 해볼까요? 네. 야,
술 먹어야 되는데 우리.
<laughs> 이거 이따가 들고 가가지고 해장으로 꿀 먹어요.
예. 아, 진짜 진짜. 그럼 되겠네. 젓가락 있어야겠다.
꿀물이다, 꿀물. 잘 흔들어 보겠습니다.
네. 아, 잘 멋지게 한번 흔들어 보시죠 한번.
네. 야, 느낌 좋다.
그러니까. 예. <laughs> 내가 보기엔 잘 녹지 않는 것 같아.
안 녹아, 안 녹아, 안 녹아.
<laughs> 좀 섞어줘야 내가 보기엔 그냥 물 마실 것 같은데.
아직 물이네요. <laughs> 일단 얘 녹는 동안
<laughs> 자, 네.
얘 녹는 동안 맛을 보시죠.
음. 아, 네네네.
스마트 스토어에서 살 수 있는 거죠?
맞습니다. 예, 스마트스토어에서 아이비 와인이나 허니문 와인이나 허니비 와인으로 검색을 하시면 되고요.
네. 아,
자, 일단 그러면은 8도와 10도가 있는데 허니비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 너무 궁금합니다.
아, 근데 이게 단순히 벌꿀만 들어가지 않았고요.
네.
귤 껍질이 좀 들어가 있어요.
더 상큼하겠네요.
그러니까 아마 그 상큼한 맛을 잘 내기 위해서 그렇게 좀 귤 껍질이 들어가지 않은가 싶은데, 어우, 네.
이야. 네. 궁금합니다. 어?
음,
왜 상큼한 포도향도 나요? <laughs> 신기하다.
그러네요. 귤 껍질에서 나는 그 시트러스함도 있고,
어머나 세상에.
아,
진짜 귀한 꿀약 먹는 것 같아요.
꿀약.
네.
<laughs> 되게 고급지다란 그 느낌을 좀 그대로 좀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사실 만들기 쉬운 술은 아니다 보니까 가끔가다 밸런스를 잘 못 잡으면 너무 달다 이런 술들도 있는데 왜 1등 하는지 알겠네요.
그쵸. 음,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요거 살짝 헹군 다음에 10도도 한번 마셔볼까요?
네.
네.
아,
얘는 10도로. 뭐가 좀 어떤 스타일이 난지 한번 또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먹었던 걸 기억하면서 차이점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네. 아이.
짠. 어,
이거는 귤향이 좀 적어졌는데요?
그죠? 도수가 좀 높아져서 그런지 향도 더 차분해진 느낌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 오, 이건 술이네.
완전 다르다. 어떻게 이렇게 다르죠?
아, 이게 술이라기보다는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 이 허니비 8도짜리는 좀 더 꿀꿀꿀꿀꿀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쪽은 꿀에 대한 감각이 많이 사라졌어요.
맞아요, 맞아요. 살짝 꿀? <laughs> 요 정도.
그치, 그치, 그치. 그리고 좀 더 드라이해.
네. 네. 이거는 뭐가 더 맛있다 어쩐다가 아니고 취향마다 엄청 갈릴 것 같아요.
오, 음,
얘가 조금 더 찐득한 느낌이 있고 얘가 조금 더 찰랑찰랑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꿀의 양은 비슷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당을 더 많이 남기느냐, 당을 더 적게 남기느냐. 그래서 알코올도 높이고 얘는 당이 좀 더 꿀에 있는 그 단맛이 좀 더 많고.
높고. 그죠. 발효를 더 시키면 단맛이 떨어지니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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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그래서 원가는 서로 거의 비슷하다.
오! 네.
근데 도수만 좀 다를 뿐이다.
취향 차이.
대신 얘는 단맛이 좀 많고 얘는 단맛이 좀 적고.
맞습니다. 네.
아, 요걸 한번 요 얼음에 넣어서 한번, 얼음에 그거를 <laughs> 잠깐 여기다 한번 먼저 드셔보세요.
아, 얼음에. 네.
잠깐만요. 얘를 한번 마셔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8도짜리가, 네, 한번 얼음에 쭉 한번 세게 흔드셔가지고, 예.
On the rocks로 칠링을.
8도짜리 온더락스로 한번.
이거 진짜 꿀 음료 먹는 느낌일 것 같아요.
아, 네네네. <laughs> 아, 저는 이 얼음과 술이 부딪히는 이 소리가 너무 좋아요. 얼음과 술이 유리에 부딪히는 이 소리.
찰랑찰랑. 오, 향이 더 올라와요.
음, 어, 뭔가 상큼하네.
저 큰일 났네요.
왜요?
술 먹고 다음날 요걸로 해장할 것 같아요.
<laughs> 해장술로 딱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술 깨는 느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맑다 맑아.
좋네요.
야, 좋습니다.
저는 이거 개인적으로 이 얼음에 넣어서 먹으니까 더 맛있어진 것 같아요.
최고의 선택.
확실히. 아, 진짜. 그리고 둘 다 성격이 다른데 조금 내가 와인스럽게 즐기겠다면은 요 허니 문 와인.
문와인.
내가 좀 꿀술스럽게 즐기겠다 하면은 허니 비 와인. 그리고 좀 더 상큼한 게 좋다 그러면 허니 비. 내가 좀 더 묵직하게 좋다 그러면 허니 문.
동감하고 플러스 안주는 아카시아 꿀.
아카시아 허니 스틱.
너무 좋아요.
허니 스틱. 오, 이거 진짜 근데 매력적이네요. 아, 근데 이거는 MT 같은 데 가가지고 그 해장하라고 이렇게 하나씩 나눠줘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인기 폭발할 겁니다.
그러니까 사랑이 넘칠 것 같아요, 진짜.
네, 아, 술은 마시지만 건강해지는 <laughs> 허니비 와인, 허니문 와인 만나봤습니다.
허니 허니 해질 것 같습니다. 예. <laughs> 네. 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참여도 잊지 마세요. 저희가 공지란에 남겨드릴게요. 안녕!
고맙습니다.